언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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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니.
어?
언니, 버튜버 30문답 알아요?
아, 어.
저희 그거 언니 해야 돼요.
왜?
아, 그 회사에서 하라고 시켰어요. 그래서, 아니, 진짜예요.
거짓말.
그래서 무조건 해야 돼요.
난 그런 말 못 들었는데.
아니, 아가씨는 들었는데? 그래서 아가씨도 했어요. 응, 아니, 필수예요, 필수.
너가 한 건 봤는데 다른 사람들이 한 건 못 봤는데.
아, 아직 다들 녹화를 안 했어요. 아가씨가 첫 번째로 했는데.
녹화해야 돼?
네, 녹화해야 돼요. 꼭 해야 되거든요? 아, 바바님들 잘 부탁드려요! 바바님들! 언니, 버튜버 30분 꼭 시켜야 돼요! 오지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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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튜버 30분 하고 와요!
아이, 진짜야, 거짓말이야, 진짜야, 거짓말이야.
아, 진짜예요. 진짜로, 진짜로 해야 돼요. 꼭 무조건 해야 돼요. 무조건. 아, 진짜로. 아, 진짜예요. 진짜로. 아, 그 선배님들은 이미 다 하셨어요, 언니. 유튜브에 가면 있어.
그거 해야 돼?
그 유튜브에 가면 선배님들 하신 것도 다 있어요.
알았어.
언니 하고 와요! 휴. 나만 당할 순 없지.
아이, 무슨 버튜버 30문항 하기요. 무슨 미션.
버튜버 30문답 준비돼서 네! 질문을 맞춰 대답해줘. 하나, 둘, 셋, 고! 이름은?
하시요.
성별은?
암컷.
<laughs> 키는?
159.
몸무게는?
몰라.
취미는?
로즈랑 짜집기.
취미가 로즈랑 <laughs> 특기는?
머리 흔들기.
가장 자신 있는 거 보여줘.
막!
애교 타임 갑니다. 하나, 둘, 셋, 고!
아니, 무슨 벌써 애교 타임이야. 그거 마지막에 하는 거잖아.
아니에요. 그거 마지막 아니에요. 다시 애교 타임 갑니다. 하나, 둘, 셋, 고!
삐약삐약, 나는 삐약이. 삐약이는 뭐 이리 좋아해, 삐약.
아우, 아, 본드 다 뽑았다. 아우, 언니 이제 안 해도 돼요. 그죠? 애교 타임을 보려고 시킨 것일 뿐, 나 다른 거 다 필요 없어요. <laughs>
지금 구독 안 하면 앞으로 있을 예배 시간에 버퍼링이 걸릴 것이다. <laughs> 앞으로 모든 예배 시간에 버퍼링이 걸릴 것이다. <laughs>